이 차 민생지원금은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신청이 시작되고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자, 그렇다면 민생지원금을 받고 못 받고가 갈리는 상위 십 퍼센트 기준은 어떻게 정해질까요? 시니어 정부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이 차 민생지원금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일 차 지원금은 신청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구월에 이 차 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으로는 확정이 됐고요. 그동안 궁금하셨던 이 차 민생지원금의 상위 십 퍼센트 기준도 드디어 윤곽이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이 받을 수 있고 또 제외되는 기준은 무엇인지, 또 십만 원보다 더 받는 사람은 누구인지 지금부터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 소중한 지원금과 관련된 내용이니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의 기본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민생지원금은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신청이 시작되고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지급 대상은 국민의 구십 퍼센트이고 일 인당 십만 원씩 추가로 지원됩니다. 일 차 때는 전 국민이 대상이었지만 이번에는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지급하는 방식으로 달라졌습니다. 대신 신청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카드의 경우 온라인으로는 카드사 어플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오프라인으로는 은행 창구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선불카드의 경우에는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차 신청 때와 마찬가지로 첫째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으로 요일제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월요일에는 일 육 번, 화요일에는 이 칠 번, 수요일에는 삼 팔 번, 목요일에는 사 구 번, 금요일에는 오 영 번이 신청 가능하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모든 번호가 신청 가능해집니다. 첫째 주 이후에는 어느 요일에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민생지원금을 받고 못 받고가 갈리는 상위 십 퍼센트 기준은 어떻게 정해질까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그 윤곽이 거의 드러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정부는 기준 중위소득의 이백십 퍼센트를 경계선으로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오백이만 원, 이 인 가구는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이백팔십만 원을 초과하면 지급 대상에서 빠지게 됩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우리나라 인구의 십 퍼센트인 약 오백육만 명이 제외될 전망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소득 기준 외에도 자산 기준이 추가됩니다. 결국 소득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자산이 많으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할 예정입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원을 넘는 주택을 가진 경우 또는 이자 배당 같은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단순히 소득만 따지지 않고 자산을 함께 고려해 고액 자산가를 걸러내겠다는 취지입니다. 다만 예외 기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같은 경우인데요. 일 인 가구는 생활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크고 맞벌이는 같은 소득이라도 건강보험료 총액이 더 높게 책정되는 불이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과거 사례처럼 특례 기준을 적용해 형평성을 맞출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상생국민지원금 지급 당시의 해결 방안을 다시 참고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당시 일 인 가구는 연소득 약 오천팔백만 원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인 경우 지급 대상에 포함하는 별도 기준을 적용받았습니다. 또 맞벌이 가구의 경우 가구원 수를 실제보다 한 명 더 많은 것으로 계산해 보험료 기준을 완화해주는 방식으로 불이익을 줄여주었는데요. 이렇게 큰 틀은 남았지만 형평성을 위해서 조금씩 미세 조정이 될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사용처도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은 일 차 때와 마찬가지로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미용실 같은 지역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등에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이번 지원의 목적이 소비 활성화와 소상공인 매출 증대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소식의 핵심은 드디어 기준이 명확해졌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상위 십 퍼센트를 어떻게 거를 것이냐가 가장 큰 관심사였는데요. 이제는 월소득과 자산 기준이 공개되면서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최종 확정은 언제 되는 걸까요? 지금은 정부가 현재 건강보험 가입자 정보와 주민등록 자료를 바탕으로 모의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소요된다고 하고요. 다음 달인 구월 십일 공식 발표에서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차 민생지원금의 지급 기준과 변경된 내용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추후에 세부 기준까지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세부 조건도 다시 한번 확인해서 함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제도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